할렐루야. 8월 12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자신의 때를 놓치지 마라. 일을 할 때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잘 해야 합니다. 열심을 본받아야 되겠지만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열심은 대단하였습니다. 그러나 잘하지 못했습니다. 즉 때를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율법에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얻을 때가 있으면 줄 때가 있습니다. 찾을 때가 있으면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기쁠 때가 있으면 슬플 때가 있고, 약할 때가 있으면 강할 때가 있다라는 말씀이 율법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릴 때가 있으면 맞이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으면 열매를 얻을 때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역사를 맞이할 때가 있었습니다. 선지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메시아를 맞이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 때를 놓쳐버렸습니다. 민족적인 때였습니다. 독립을 할 때 독립을 하지 못하면 민족이 고통받게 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육적인 고통이었지만 그때를 맞이하지 못하게 되면 영적인 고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보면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이 얼마나 합리적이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편안해 하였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논쟁 정도는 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왜 극도로 비판을 하며 악평을 합니까? 그저 사이좋게 교류를 하면서 잘 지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를 죽이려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은 살고자 하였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죽였어야지요. 부인하는 삶을 살았어야지요. 생명을 해하고 생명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죽였어야지요. 그래야 자기 자신이 살 수가 있었습니다. 잘못된 생각으로 살고자 하는 자는 사는 것 같지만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한 유대인들은 조상 아브라함이 기다린 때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지옥 갔겠습니까? 천국 갔겠습니까? 천국에 거하지 않았겠습니까? 천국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독생자가 계시지 않았겠습니까? 그가 때가 되면 하나님 아버지를 대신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다는 것을 아브라함 또한 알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그 날과 그 때를 기다렸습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이 땅에 복음을 전하신 예수님, 그의 사역을 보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유대인들은 때를 놓쳤지만 예수님은 때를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이 슬퍼하셨겠습니까? 아니면 때를 맞이하지 못한 악평자들, 귀신과 마귀의 주관을 받는 유대인들을 볼 때 슬퍼하셨겠습니까? 누구를 보고 더 슬피 눈물을 흘리셨겠습니까? 한번 깨달아 보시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죽음을 맞이했을 때 그 영혼을 데려가는 수호의 천사들이 옵니다. 슬픔으로 옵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옵니까? 아니면 기쁨으로 옵니까? 그러면 답이 나오겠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참으로 안타깝고 속상할 일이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를 이루시는 데는 다 이루셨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선포하신 그 자체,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 단 한 명만 있어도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왜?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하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신의 때를 놓치지 마라 말씀입니다. 저희가 때를 놓치지 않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미약하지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말씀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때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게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